네, 반갑습니다. 부산 덴트초입니다. 앞전에 제가 영상 하나 준비한 것은 우리 미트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봤는데, 오늘은 미트보다 또 중요한 또 한 가지가 더 있죠. 타월. 이제 물기 닦아낼 때 사용하는 이 타월. 그 두 가지가 어찌 보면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타월 종류는 엄청 많은데 오늘 이 타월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은 흠집이 좀 생기지, 발생률이 조금이라도 덜 생기게 가능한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수건 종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솔직히 가만히 놔두면은 흠집 안 생겨요. 광도 오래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세차나 관리하면서 흠집이 다 생겨가지고 흠집이 생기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광도가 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닦으면서 흠집을 발생시키면은 이게 어찌 보면은 차를 이쁘게 하려고 세차를 하고 관리를 하고 왁스를 다 바르는 건데, 잘못 닦으면은 더 악효과가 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수건 종류, 자, 오늘 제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거는 수건 종류도 중요하지만은 가지고 어떻게 흠집이 안 생기게 손에 힘을 빼고 할 수 있는 똑같은 타월이라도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얘가 그냥 막수건이죠. 뭐 얼굴 닦는 수건입니다. 보시면은 아주 까칠까칠까칠해요. 얘가. 옛날에는 솔직히 극세사가 나오기 전에는 이걸로 세차를 다 했잖아요. 어찌 보면은 역전의 용사입니다, 얘가. 지금도 이걸 가지고 세차를 하시는 분도 계세요. 여기 제가 이따가 테스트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하고 뭐 이런 게 보면은 뭐 드라잉 타월, 물기를 흥건하게 이제 닦아내는 방법도 있고, 또 이런 타월도 있죠. 유리 닦는 타월, 예, 이런 타월도 있고, 뭐 종류는 엄청 많습니다. 종류는 엄청 많은데 저는 솔직히 안 씁니다. 한 두세 가지만 쓰고 있는데, 이따가 제가 그것까지도 같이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 차 앞전에 이거 미트 하면서 또 흠집 냈던 것을 지금 광택을 싹 냈어요. 와, 이 차 이거 테스트용으로 너무 많이 썼어요. 지금 광택 몇 번을 했는데 페인트 도막은 아직까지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번 쭉 비춰보세요. 예. 여기서 여기는 작업을 안 하고 지금 여기서부터 저 앞에까지 제가 광택을 낮에 더운데 또 땀 뻘뻘 흘리면서 했는데, 일단 여기 중간점 제가 마스킹을 딱 해가지고 타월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타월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냥 일반 우리 얼굴 닦는 타월입니다. 얼굴 닦는 타월인데 과거에는 제가 이걸로 세차를 다 했댔죠. 자, 모든 타월은 이렇게 접어 가지고 쓰셔야 됩니다. 지금도 이걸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타월을 가지고 닦을 때 이렇게 닦으시는 분들 있어요. 그냥 대충 이래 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아직도 있어요. 그래 가지고 요 뭐가 있으면은 또 이런 식으로 해요. 예. 이러니까 차가 흠집이 엄청 생기는 거죠. 예. 흠집이 생기고 강이 죽으니까 와, 내 차는 왜 이렇지 하는데, 자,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똑같은 타월인데도 지금 요만큼 한번 해볼까요? 지금 광택 내는 게 아까우니까, 자, 여기서, 자, 봐봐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닦을게요. 이런 식으로 좀 닦으면 조금 낫는데, 막 이래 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뭐 있다고. 지금 제 눈에 지금 또 해를 쳐놨어요. 흠집이 꽉 보일 겁니다. 여기는 지금 흠집 없죠? 자, 똑같은 타월인데 제가 이쪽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얘를 접을 거예요. 딱 예쁘게 접고 이 면이, 손면이 다 가게, 예, 다 가게 한쪽에 힘이 쏠리지 않을 겁니다. 쏠리지 않을 거고 똑같은 힘으로 갈 거고, 자, 여기에 물을 뿌릴 거예요. 네. 자, 물을 뿌리면은 어떻게 돼요? 이 타월이 경상도 말로 숨이 죽는다 그러는데 이게 표준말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물을 뿌려 가지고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비벼요. 저는 극세사 타월도 이렇게 씁니다. 앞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이거 물 뿌리가 비벼 가지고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자, 이런 식으로 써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를 한번 닦아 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닦잖아요, 제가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닦아야 되는데 요렇게 닦으면 안 돼요. 내 손 힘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닦으면 흠집이 더 많이 생깁니다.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닦아 보십시오. 지금 얼굴 닦는 타월인데도 흠집이 많이 안 생길 거예요. 생기죠. 당연히 생기기는 생기는데 요 밑에 것처럼 많이 안 생긴다니까요. 자, 여기는 젖은 면이었죠. 다시 요 뒷면은 다시 반대편 마른 면입니다. 자, 마른 면을 다시 닦아 볼게요. 밑에처럼.
지금도 아유, 자, 요런 식으로 닦아보고. 뭐 힘 많이 안 줘요. 자, 요 밑에 거하고 같이 생겼어요. 와, 이거 많이 생겼다. 네, 카메라 뒤로 빠져주시고 다시 여기 비춰볼게요. 자, 다시 해볼게요. 이게 솔직히 이거 하나면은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린 주제가 다 나올 겁니다. 지금 최악의 조건이죠. 일반 우리 차 아끼시는 분은 얼굴 닦는 걸레를 가지고 차를 닦는다. 그러면은 으악, 흠집 엄청 생길 건데 이렇게 하시겠죠. 최악의 조건입니다. 이게 최악의 타올인데, 자, 그냥 요서 요 면을 다 닦아 볼게요. 자, 똑같은 조건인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요런 식으로 닦을 겁니다. 요 면을. 예? 자, 왜 제가 요 면을 쓰라는 거 하면은, 자, 물을 한번 뿌려 봅시다. 여기서 요렇게 닦으면은 어떻게 돼요? 요런 식으로 닦으면은 여기에 공간들이 생기고 여기에 힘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될 거예요. 요렇게. 자, 물 자국 이제 보이죠? 요런 식으로. 그런데 요 면을 쓰면은 넓게 펴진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타올을 요렇게 쓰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거 물어보시는 분도 많은데 요렇게 쓰는 게 아니라 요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편은 요렇게 쓰고 모임에 갈 때는, 자, 그렇게 닦아주면은 흠집이 훨씬 덜 생깁니다. 자, 여기 제가 여기 물 뿌렸죠. 꼼꼼하게 뿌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닦아 볼게요. 그런 식으로. 뭐 내 차를 아끼려고 세차하는 건데 굳이 힘을 그렇게 많이 주진 않을 거잖아요. 자, 요런 식으로. 자, 쫙 한번 비춰보세요. 지금 제 눈에는 흠집이 거의 없습니다. 왔다 갔다 좌우로 왔다 갔다가도 해보고 이쪽으로도 해보고. 예. 아, 이게 진짜 뭐 누가 옆에 계시면 이거 진짜 확실하게 느끼실 건데, 우리 촬영하시는 분이 이게 참 힘들어 할 겁니다. 이게 지금 카메라도 무거운데 들고 왔다 갔다 하려니까 힘들 건데, 자, 됐죠? 분명히 흠집 거의 안 생깁니다. 이 거친 타월로 가지고 해도. 자, 이래 되면은 어떻게 돼요? 타월 게임 아웃이에요.
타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 닦느냐, 예. 어떻게 닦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타월은 종류는 엄청 많지만 저는 몇 가지 안 쓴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은 솔직히 저보다는 많이 차를 안 닦으셨으니까 좀 불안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툼한 거를 쓰셔도 돼요. 두툼한 거 이런 거 쓰면은 흠집이 솔직히 덜 생깁니다. 예. 왜? 힘이 전달이 좀 완충이 되니까. 예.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이런 게 좋지, 딱딱한 이런 건 쓰지 마시고요. 예, 딱딱한 완충 작용을 안 해요. 예, 흠집이 많이 생겨요. 이런 작업. 이런 거 가지고도 닦으시는 분은 있는데, 되도록이면은 이런 거보다는 좀 쿠션이 많은 이렇게 좀 부드럽고 좀 두툼한 거를 쓰시면 좋은데, 대신 정밀하게 닦이진 않합니다. 예, 그거는 감안을 하시고, 그래서 저는 세차를 할 때 큰 타월 써요. 물을 자 뿌려 놓고 드라잉 타월로 가지고 일단 물을 훔쳐내요. 큰 타월. 예, 요거 하나, 이거 하나 있고, 그냥 타월이에요. 이게 그냥 일반 극세사 타월인데, 요거는 뭐 1,000 얼마 정도밖에 안 해요. 2,000원 안짝인데, 저는 비싼 거 안 씁니다. 비싼 거 안 쓰고 얘 수건을 쓰고 자주 버리는, 네, 그런 위주로 씁니다. 왜? 싸니까 그냥 버릴 수도 있잖아요. 대신 뭐 비싼 거 쓰시는 분은 아까우니까 계속 빨아 쓰잖아요. 계속 빨아 쓰면은 솔직히 차이는 더 안 좋아요. 흠집 날 확률이 더 많으니까, 저는 요렇게만 써요. 이걸 가지고 세차도 하고 또 다른, 그러니까 왁스를 닦다가 유리를 닦는 게 아니고 이 타월 하나하나를 가지고 그냥 세차도 하고 물도 닦고, 예, 유리도 닦고, 다른 타월 똑같은 건데 또 다른 타월이죠. 예, 똑같은 건데 다른 새 타월을 가지고 그렇게 씁니다. 저는 한 이 정도밖에 안 써요. 또 다른 거, 또 깨끗한 거 가지고 또 실내도 쓰고, 그래가지고 저는 수건을 자주자주 바꿔주는 그런 스타일인데, 제가 해보니까 그게 더 나아요. 결론이 나올 겁니다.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흠집이 조금이라도 덜 생기게 작업을 할 수, 차를 관리를 할 수 있지 하는데, 생각하실 때 항상 이걸 잊지 마십시오. 타월 종류도 많지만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접어서 사용하시고, 되도록이면 닦을 때 분무기를 뿌려서 비벼 가지고 닦고, 예? 그리고 이 타월 너무 오래 쓰지 마시고 어느 정도 썼으면은 새 걸로 교체를 해 주시고, 예. 잘 들으셨죠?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 그거만 생각을 딱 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닦고, 이런 식으로 아니고 요식요, 예, 이런 식으로만 딱 닦고 관리를 해주시고, 왁스를 바를 때, 물왁스를 바를 때, 미트질을 할 때 다 동일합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훨씬 흠집이 덜 생기니까, 이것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명심에 명심을 딱 하시면은, 하시고 이제 차량 자동차 관리를 해주시면은 아주 유용하게 적용이 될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해드립니다. 이상 부산 덴트초이였습니다.